저희가 방문했을 때는 HD6XX를 생산하고 있어서 제가 만든 제품 하나를 이렇게 선물로 받았습니다.
Can I say them all? <laughs> Is that an easy way out? <laughs> No.
안녕하세요, 영디비입니다. 오늘은 낯선 화면으로 인사드립니다. 저는 지금 핀란드 헬싱키로 날아갔다가 헬싱키에서 아일랜드 더블린으로 가는 비행기를 탔고요. 저는 지금 젠하이저의 초대로 털러모어에 있는 Audiophile Experience Center 투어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는데 이 경험을 함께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특별하게 이번 투어를 위해 젠하이저에서 Accentum Plus를 준비해 줬습니다. 이 비행기 안에서 noise cancelling은 진짜 필수죠. 저는 Accentum Plus와 함께 편한 비행을 할 수 있었어요. 피나에 듄 파트 2가 있더라고요. 오, 최신 영화 이거 보면서 가면 좋겠다 했는데 한국어가 없어서 못 봤습니다. 그리고 비행시간이 꽤 오래 걸렸어요. 헬싱키까지 13시간이 넘게 걸렸는데 왜 이렇게 돌아갈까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러시아 전쟁 때문에 이렇게 돌아간 것이었습니다. 빨리 전쟁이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누각에서 이런 헤드밴드도 만들었더라고요. Accentum Plus에 감싸서 나만의 개성을 드러낼 수 있는 액세서리죠. 그리고 다시 헬싱키에서 더블린으로 갑니다. 출발한 지 거의 20시간 만에 더블린에 도착을 했습니다. 다만 하늘에 구름이 정말 많아서 빛이 전혀 보이지 않네요. 어쨌든 드디어 아일랜드 입국. 그리고 이번 투어는 서울리아님과 고나고님과 함께했습니다. 공항에서 더블린 시내로 가는데 차가 많이 막힌다고 했지만 전혀 막히는 느낌 없이 더블린 시내로 들어가고 있는데 영국스러운 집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건물이 화려하고 멋지죠? 저희가 묵었던 템플 바 호텔입니다. 역시 아일랜드는 맥주죠. 기네스의 나라. 그리고 첫날에는 딱히 일정이 없어서 배를 채우고 처음 방문한 곳은 Irish Rock 'n' Roll Museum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Irish 밴드들이 많은데 대표적으로 U2, U2는 많이 아시죠? 그리고 Thin Lizzy, 로리 갤러거 등 Irish 뮤지션들의 역사와 그들이 실제로 썼던 악기 그리고 녹음 스튜디오를 볼 수 있었던 곳입니다. 여기 이것이 마이클 잭슨이 입었던 파자마랍니다.
그리고 여긴 U2의 방입니다. 혹시 U2 모르시는 분이 계실까요? 저는 한국 내한 공연도 직접 가서 봤었습니다. 다음날 새벽 5시가 못돼서 일어났는데 해가 아주 쨍쨍하더라고요. 그래서 산책을 나갔어요. 저 너머에 바다가 있습니다. 해안에 붙어있는 도시였어요. 자, 이제 드디어 젠하이저에서 준비한 버스를 타고 털러모어로 갑니다. 아일랜드 길이 굉장히 좁은데 이 큰 버스가 트럭을 지나가네요. 한숨 자고 일어나니까 공동묘지도 지나고 초원들도 지나 한참을 더 가서 젠하이저의 털러모어 공장에 도착했습니다. 입구에 세워진 소노바 젠하이저 간판이고요. 건물이 앞에서 보면 커 보이진 않지만 이렇게 조금 멀리 떨어져서 보면 상당히 길쭉한 형태의 공장입니다. 다행히 이날은 날씨가 정말 좋았어요. 공장 내부에는 ie900을 만드는 재료와 voice coil 이런 것들을 전시해놨고 hd800 시리즈, hd600 시리즈, IE 시리즈를 전시해놨습니다.
First of all, you're all very welcome. It's great that you could be here today. We've been producing audiophile headphones here in Tullamore for about 30 years now. So we've been involved in that journey.
보안으로 인해 공장 내부를 촬영하지 못해 사진으로 전달해드리는 아쉬움이 있어요. 저희와 함께 투어를 진행했던 한국, 일본, 싱가폴, 인도 팀입니다. 팻 펄튼 공장장님이 함께 라인을 둘러보면서 가이드를 해주었어요. 여기 털러모어 공장의 가장 큰 특징은 드라이버를 100% 자동화 생산을 하고 있으며 이어폰과 헤드폰까지 모두 한 공간에서 만드는 것이 특징이라고 하셨는데, 제가 경험해보기로도 실제 드라이버부터 헤드폰까지 생산하는 회사가 많지 않습니다. 제가 다녔던 곳도 드라이버를 생산하는 공장 따로, 완제 assembly하는 공장이 따로 있었어요. 저희가 가장 먼저 보고 있는 이곳은 기계가 100% 자동으로 드라이버를 만드는 구역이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재료만 사람이 세팅해주면 기계가 다 알아서 드라이버를 만들고 마지막 검사까지 자동으로 하고 있었어요. 와, 정말 신기했습니다. 예, 여러분이 아는 SYS 38, 40, 42 모든 드라이버가 여기서 24시간 쉼없이 기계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주 작은 IE 시리즈 중 7파이 다이나믹 드라이버도 자동으로 생산하고 있었어요. 제가 지금까지 개발하면서 본 생산 공장은 이렇게 사람들이 쭉 앉아서 손으로 만드는 이런 라인만 봤기에 상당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제가 아는 건 열심히 설명을 해드렸어요. 기계가 정말 한치의 오차 없이 아주 깔끔하게 만드는 모습을 여러분께도 보여주고 싶지만 그것 또한 젠하이저의 기술력이기 때문에 보여드리지 못한 것이 정말 아쉽습니다. 아, 그리고 이 바닥이랑 라인 깔끔한 거 보세요. 정말 관리 잘 되고 있는 공장이었습니다. 다음은 HD800S를 생산하고 있는 라인을 봤습니다. 여기 HD800 시리즈의 드라이버만 완전 자동화가 아닌 일부 사람의 손으로 만들고 있었어요. 이제부터 젠하이저에서 제공한 화면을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코일은 기계가 감고요. 그 다음 사람 손으로 진동판과 코일을 부착하는 작업입니다. 이건 프레임에 마그넷을 고정하는 공정이고요. 다 조립된 드라이버를 헤드폰 하우징에 고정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드라이버 연결을 위해 납땜하는 모습이고요. Headband를 조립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헤드폰 조립을 마무리하고 최종적으로 잘 만들어졌는지 측정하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 hd800 시리즈는 측정룸도 아주 특별해 보입니다. 자, 다음으로 hd600 시리즈 생산 공정으로 넘어가서 저희가 직접 헤드폰을 조립해보는 세션이 있었어요. 이 조립 자체는 굉장히 심플합니다. 이 조립이 심플하다는 건 설계를 아주 잘했다는 얘기죠. 이런 작업을 직접 해볼 수 있었다는 게 굉장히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뭐 저는 해봤지만 다른 분들은 아주 특별했겠죠. 자, 자료화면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만드는 제품은 hd650 같아 보입니다. 먼저 드라이버가 조립된 플레이트와 커버를 조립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ear pad를 끼우고요. 케이블을 결합해 줍니다. 그 다음 이렇게 headband를 뚝, 뚝 하고 결합하면 됩니다.
그럼 끝이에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측정을 합니다. 이렇게 측정 지구와 프로그램까지 제가 봤는데 모두 custom으로 만든 것 같아 보였어요. 그리고 포장을 위해 박스는 이렇게 접는데 저도 똑같이 만들어 봤습니다. 저희가 방문했을 때는 HD6XX를 생산하고 있어서 제가 만든 제품 하나를 이렇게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긴 HE1을 생산하는 방입니다. 이 세계에서 가장 비싼 헤드폰 HE1은 여기 데니얼이란 분이 혼자서 앰프부터 헤드폰까지 모든 걸 혼자서 조립하는 방이에요. 벤츠의 AMG가 생각나죠? 그래서 이 HE1 한 대를 조립하는데 2주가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HE1을 듣는 시간. 역시 처음 보면 굉장히 신기한 오프닝이죠. 뚜껑이 열리면서 진공관이 올라오는 이 모습. 사실 저는 한국 런칭 때부터 HE1을 들었기에 별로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들어봐야 또 사고 싶거든요. 참고로 HE1이 처음 출시했을 때는 7,600만 원 정도였는데 현재는 환율 및 여러가지 이유로 가격이 올라서 1억 600만 원이라고 합니다. 엄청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페펄튼 공장장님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젠하이저 본사는 독일인데 왜 아일랜드에 공장을 만드셨나요?
I can't really answer about why in the beginning, but what I can say is that over the years, what has been very beneficial for us here is the talent of the people, which is available. We have a lot of people who are very well educated. We have a good university system. We have a good technical college system. So people can learn a lot of technical things, and be it in the science area or engineering or in maths or whatever. So there's a lot of good talent available here in the locality, but also a little bit further. And Ireland is not such a big country, so you have quite a chance to attract a lot of good people.
공장장님은 여기서 얼마나 근무하셨나요?
I know the answer. <laughs> I know the answer.
Okay.
He's been working here more than 20 years.
<laughs>
<laughs>
Exactly. I have, yeah. It's even longer, but I don't know.
Oh, even longer.
<laughs> Yeah, no, yeah. I've been here quite a long time, and we here in Tullamore, we've been producing audiophile products here for 30 years. So we have a long history here.
The next question is, do you have a personal favorite product of Sennheiser?
Can I say them all? <laughs>
<laughs>
Is that an easy way out?
Could you narrow it down to 5? <laughs>
<laughs>
Five, yeah, at least five.
Okay, all the 600s, all the 800s,
Oh,
all the HDBs, he1.
Yeah, we understand. Yeah, you can't just get one, I know.
이렇게 젠하이저 털러모어 공장 투어는 모두 끝이 났고요. 저희는 털러모어에 있는 위스키 양조장을 방문했습니다. 이 위스키 양조장도 신기한 체험이었어요. 그리고 저녁까지 먹고 모든 일정을 마치고 더블린으로 돌아가는 버스인데요. 여기 잘 보시면 21시 28분입니다. 그런데도 아직 해가 이렇게 쨍쨍하더라고요. 정말 신기한 나라였어요. 아, 그리고 오른쪽엔 가보지 못한 기네스 공장이 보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모든 일정을 마치고 한국으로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이번 젠하이저 공장 투어는 정말로 엄청난 기회였어요. 제가 개발자라서 많은 공장을 봤지만 젠하이저 공장을 보니까 젠하이저가 왜 전 세계적인 브랜드가 되었는지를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젠하이저 팀이 품질과 혁신에 쏟는 엄청난 노력과 정성을 보았고 이 모든 직원들이 자신의 일에 대한 엄청난 자부심과 열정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그렇게 여러분이 듣기 좋은 헤드폰이 탄생한 비결이겠죠. 이렇게 멋진 경험을 만들어준 젠하이저에게 매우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고요. 앞으로도 젠하이저의 열정과 혁신이 계속 이어지기를 기대해봅니다. 그럼 오늘 영상 어떠셨는지 댓글 남겨주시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